오늘은 이제 시작되는 벵에돔 탐사를 가기 위해서 통영에 왔습니다. 이제 표층 수온이 14도가 맞춰지면서 일반 벵에돔부터 시작해서 이제 수온이 16도, 17도, 18도 올라가면 긴꼬리 벵에돔이 되겠죠. 자, 오늘은 일반 벵에돔 탐사 하러 갈 겸 욕지권으로 가볼 텐데요. 항상 오면 들리는 이 통영낚시에서 밑밥이랑 미끼 종류 준비해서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벵에돔 시즌에 이 내만권 일반 벵에돔이기 때문에 원줄을 강하게 쓰기보다 이제 semi floating 정도 1.5호 북서풍 멀티 1.5를 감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신대요?
세미 북서풍 원줄부터 semi floating 타입, floating 타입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멀티 X 1.5.
Semi floating을 쓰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바람 저항도 있고 그런 거를 가미해서 저는 semi floating 타입을 좀 좋아합니다. 자, 스풀은 1700번입니다. 자, 1.5 원줄이 170m 감기는 일단 1700번 스풀입니다. 자, 릴은 3000번이고요.
제가 생각할 때 벵에돔 낚시를 해보니까 저는 직진성이 좀 약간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줄이 약간 이 파마가 좀 일어나는 줄들이 많잖아요.
어느 줄이든 파마가 안 일어난 줄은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라인 처음에 캐스팅해서 라인 한번 펴주는 습관을 들이면 돼요. 그리고 이 원줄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에는 한 4번에서 5번 정도 쓰면 라인이 일단 염분기도 관리를 하면 좀 더 오래 쓰겠지만은 라인이 늘어나면 줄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주자주 갈아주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4, 5회 출조를 말씀하시는 거죠?
고기를 조금 잡았을 경우에는 한 3번 정도, 고기를 많이 낚았을 때는 한 3번 정도.
Max 5회 이상은 잘 안 쓰신다.
그렇죠. 라인을 감았으니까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올해 처음 벵에돔 낚시를 나왔습니다. 이야, 이틀 전까지만 해도 수온을 표층을 14도를 찍었는데 어제 많은 비로 인해서 배 나올 때 보니까 수온이 12.8도까지 또 떨어졌네요. 수온이 14도 맞춰져서 나왔는데 하루 상간에 수온이 조금 많이 떨어졌네요. 그래도 시기가 됐으니까 이 욕지권을 나와봤습니다. 올해 첫 탐사다 보니까 밑밥을 주면 조금 어느 정도 중층까지는 부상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낚시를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자, 0.6호 낚싯대입니다. 자, 릴은 3000번, 자, 원줄은 북서풍 쌤이죠. 자, 1.5를 택했습니다. 자, 찌는 01번이죠. JT 에디션 01번 찌를 선택을 했고요. 목줄은 1호부터 시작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01번 찌에 G7 봉투를 한 개 물려서, 자, 1호 목줄 약 한 4m 정도 달았고요. 바늘은 벵에돔 바늘 4호. 자, 이렇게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밑밥을 조금 뿌려보니 상층에 아직까지 특별한 잡어는 안 보이네요. 일단 오늘 혹시나 싶어서 크릴을 반개를 조금 넣었습니다. 초반에는 잡어도 안 뜨고 벵에돔이 안 뜰 것 같아서 조금 깊은 수심을 노려봤다가 이제 즉각 즉각 반응하는 수심대를 보고, 뭐 첫 캐스팅에, 야, 뭔가 물었는데 첫 캐스팅에 벵에돔이 한 마리 무네요. 한 4m 정도 내려간 것 같아요. 뭐 씨알은 안 큰데 한 21, 2 되는 벵에돔입니다. 야, 그래도 반응을 해줍니다. 수온 이래 낮아도 생각보다 많이 깊이서는 안 물고 한 4m권에서는 입질을, 어신찌를 지그시 데리고 가는 입질입니다. 벵에돔 낚시는 자리돔과 일관성이 있는 낚시다 보니까 그날 상황에 자리돔이 많이 부상을 하게 되면 그날 또 벵에돔 활성도도 좋고 자리돔이 부상을 하지 않는다면 조금 그날 활성도도 조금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항상 이 벵에돔 낚시할 때는 편광 안경을 써서 잡어 유무를 잘 봐야 되거든요. 자, 자리돔이 살짝 보이네요. 자리돔이 한 1m 부근까지 부상을 하는 거 보니까 밑밥이 조금 더 들어가면 중층까지는 올라와서 입질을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혹시나 싶어서 고기가 뜬 것 같아서 목줄 찌르다 보니까 고기가 지금 한 1.5m, 아, 고기 찹다. 1.5m까지는 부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조금 멀리 한번 던져봅시다. 괜찮은 게 입질해 주려는가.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고기가 뜨긴 뜨는데 반응 속도가 늦네요. 올라오는 타이밍이. 자, 한 20, 한 4, 5 되겠네요. 자리돔이 딱 보이고 나니까 첫 캐스팅에는 4m에서 입질을 했는데 자리돔이 딱 보이고 나서 조금 뜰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빠졌다. 올라온 속도가 늦네요. 그래도 고기가 반응을 해주니까 오늘 마리수의 벵에돔으로 연결이 조금 될 것 같은 느낌이 되네요. 자, 이렇게 빵가루를 감쌀 때는 목줄 끝까지 이렇게 딱 감싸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하하, 요놈 잘다. 자, 이렇게 이제 고기가 반응을 할 때는 최대한 밑밥 양을 줄여주고 딱 밑밥 한 주걱에 동조를 딱 정확하게 시켜서 마리수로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고기가 핀대가 밑밥에 많이 들어가게 되면, 자, 계속 오죠. 아, 이건 괜찮다. 밑밥이 고기가 핀대가 고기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25가 넘겠네. 자, 이쁜 씨알의 욕지권 벵에돔입니다. 입 언저리에 살짝 후킹됐네요. 수온이 찬 것 치고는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한 1.5m, 2m에서 변형해 갖고 계속 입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씨알. 자, 씨알이 이제 점점 좋아집니다. 이것도 한 24호 정도 돼 보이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이제 마리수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현재 상층에 숭어떼들이 엄청 많아서 고기가 막 올라오다가도 숭어가 딱 오면 깔아앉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 벵에돔 낚시할 때 적이 숭어죠, 숭어. 부상을 하다가도 숭어가 설치게 되면 숭어 몸짓이 크기 때문에 벵에돔이 살짝 소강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밑에 이제 힘쓴다. 이제 좋은 녀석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고기가 아직 상당히 많이 참네요. 평균 지금 1.5m에서 2m 사이에서 입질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표충 조류하고 속조류하고 조금 틀리다 보니까 동조 구간이 많이 짧습니다. 동조 구간에 살짝만 벗어나도 입질을 안 하는 상황이고, 이 속조류 겉조류가 맞아지면서 딱 그 동조 구간에 잠깐 들어가면 딱 입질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 딱 들어가게 되면 어김없이 고기가 옵니다. 자, 이놈 힘쓰네. 으쌰. 또 25는 넘겠네요. 밑에. 야, 물이야. 지금 속조류 겉조류가 반대로 가다 보니까 딱 그 구간에서 벗어나면 진짜 이 목줄찌를 한 뼘도 안 들고 가는 만큼 딱 들어가다 놓아버립니다. 자, 이것도 한 25 넘겠네요.
항상 벵에돔 낚시를 할 때는 첫 고기가 부상하는 경우에는 첫 밑밥에 가장 반응을 하다 보니까 이 첫 밑밥이 잘못 들어갔다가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주게 되면 고기를 조금 흐트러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품질 일이 안 된다면 찌 앞부분에 밑밥을 주고 채비를 살 끌어들여서 동조 구간을 만드는 게 오히려 편할 때가 많습니다. 이거는 긴꼬리 치어네, 긴꼬리 치어. 던지면 지금 바로바로 한 번씩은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데 겉조리하고 속조리하고 방향이 좀 안 맞다 보니까 한 세 번 정도 캐스팅하면 한두 번 정도 후킹이 되는 그런 형태의 입질입니다. 자, 밑밥 구간에 정확하게 좀 들어왔습니다. 흘러가기 전에 딱 구간에서 딱 입질이 지금 입질을 해야 되는데 이 구간에 벗어나면 또 가감히 회수를 해버려야 됩니다. 이 띄울 낚시는 밑밥 뒤 안에 미끼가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입질을 하지, 동조 구간에 벗어나게 되면 무의미하게 흘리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입니다. 자리돔이 이제 해가 나니까 확실히 많이 뜨네요. 자리돔이 표층으로 부상을 할 수 있는 만큼 벵에돔도 그 층 밑에 바로 부상을 해서 조금 더 수면 가까이서 입질을 해줄 것 같네요. 오랜만에 한 마리 왔습니다. 야, 고기가 지금 수직으로 놀다가 지금 약간 평행으로 놀다 보니까 와, 입질이 상당히 많이 와갔네. 아, 씨알 안 좋네. 이거는 한 27, 8 정도 돼 보이는데 해가 뜨면 상황이 더 좋아질 줄 알았는데 고기가 지금 평행으로 노는 바람에 조금 입질 받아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속조류가 겉조류가 틀리다 보니까 입질 구간이 상당히 짧습니다. 그 구간을 딱 2, 3초만 벗어나도 우리 흔히 헤딩을 한단 말이죠. 찌 미동도 없이 그냥 깔짝하고 말아버리는 그런 입질입니다. 자, 히트. 자, 이제 패턴 잡았어. 이야, 사이즈가 이제 점점 좋아집니다. 계속.
까루 낚시를 할 때는 쓸 만큼만 앞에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물을 뿌리고, 좀 많이 질다 싶으면 이거를 뒤에 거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점도를 맞춰주면 됩니다. 한꺼번에 많이 물을 부어버리면 떡이 져서 오히려 벵에돔을 깔아앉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쓸 만큼만 이렇게 블렌딩하고 뒤에 게 질다 싶으면 뒤에 거를 데리고 와서 점도를 맞추면 됩니다. 자, 채비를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지금 숭어 떼들이 들어와서 <clears throat> 휘젓고 다니는 바람에 벵에돔이 좀 깔아앉은 것 같습니다. 동트기 전에 바짝 1.5m, 2m까지 부상을 하더니 지금은 완전히 소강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로찌에 5번 봉투를 한 개 달아서 조금 깊은 수심을 한번 공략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질을 잘 하다가 소강하게 되면 또 밑밥이 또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벵에돔이 많이 부상할 때는 밑밥 양을 줄여야 되지만, 이렇게 지금 갑작스럽게 지금 잡어도 없어지고 벵에돔이 입질 안 할 때는 조금 밑밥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또 초반 시즌이라서 시시각각 계속 패턴이 바뀌어요. 이야, 이 말이야. 이 녀석들이 깊이 섭니다. 한 3m 반, 4m 정도 들어가니까 또 입질을 해주네요. 지금 표층에 떠있던 자리돔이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그만큼 뭔가가 수온이 차봐서 조건이 안 좋아져서 잡아둔 벵에돔이 이렇게 깔아앉은 것 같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리돔이 또 상층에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밑에 벵에돔들이 많지는 않은 양이지만 한 몇 마리씩 보이길래 다시 목줄찌를 끼웠는데 또 입질을 해주네요. 근데 올라오는 타이밍이 엄청 늦다. 밑밥이 들어가고 한 20, 30초 이후에 고기가 살짝 몇 마리씩 지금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수온이 차보니까 고기들이 정확하게 자리를 못 잡는 듯 보입니다. 그래도 마리수로는 한 20마리 조금 넘게 잡았는데 아직까지 30급 큰 녀석들이 없네요.
자, 지금 현재 중간 정산 한 20몇 마리 되는데 작은 녀석들 보내주고, 아무래도 이 상황이 끝인 것 같습니다. 앞에 통발배가 안 가는 이상은. 자, 오늘 첫 벵에돔 그래도 20몇 마리 정도 잡았네요. 지금 앞에 통발배가 그물이 엉켜서 지금 한 1시간째 지금 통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예 고기가 통발배 들어온 이후에는 조금 완전 소강이네요. 자리돔도 안 뜨고 아무래도 조금 불규칙한 수온 때문에 아주 초반 시즌이다 보니까 고기가 아침 시간에는 잠깐 활성도 좋았다가 오후로 접어들면서 안 좋은 것 같아요. 통발 때문에 밑밥이 또 다량의 밑밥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낚시 시간도 약 한 1시간 반 정도 남아 있는데 슬 정리하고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표층 수온이 14도에서 15도 이렇게 맞춰지면 뛰어서 벵에돔은 낚아야 됩니다. 자, 오늘은 아침에 나올 때 프로타에 찍힌 수온을 보니까 12.8도 이렇게 찍혔습니다. 아직 수온이 조금 들쑥날쑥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고기가 잠깐 입을 열 때는 이렇게 입질을 해줬다가 또 입을 안 열게 되면 완전 가라앉았다가 이렇게 반복되는 패턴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이 영상이 나갈 때쯤 되면 본격적인 벵에돔 시즌이 시작될 걸로 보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쯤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